선생님, 그 혹시 구독.
부탁드립니다. 아, 예, 아, 부탁드립니다.
아, 죽고 나서 롤 치죠. 이거 지금 롤 친다고 해서 나올 게 아니다. 저기 트위치 여덟 마리 가지고 있어. <laughs> 절대 못 잡아. 아, 절대 못 찾아. 십 렙은 굳이 차라리 펜타, 아니 펜타리 처형자를 육처형을 맞춰주고 싶어요. 아, 클론으로 만났다. 그냥 만났어야 되는데. 아쉽네. 그냥 만나서 내가 죽였어야 되는데. 딜라인 한 방? 그렇지. 후, <laughs> 비에고 왜 이렇게 세, 이 새끼. <laughs> 비에고 왜 이렇게 센 거야, 비에고는. 죽었냐? 아, 갔다. 처형자 갔다. 이거 롤 쳐보죠. 육처형 맞춰보자. 오케이. 오케이. 뭐가 필요한 거야? 트위치. <laughs> 아우, 너무. 아이고, 야, 트위치 어떻게 찾냐, 이거? 이거 펜타를 낮추고 육처형 올리고 펜타 두 개 낮추고 수호자 하나 들어가는 그런 걸로. 와, 이천 딜. 아니, 이천팔백 딜이야. 파... 삼천 딜은 말이야, 방구야. 뭐야? 게임 이상한데? 어, 여기 <laughs> 그거 있네. 판돈올리. 트, 트위치. 트위치나 쓰레쉬. 아무것도 안 떠. 그리고 아칼리한테 총검에 거결 주고, 요리한테 스테락 주고. 계획 완벽해. 트위치 넘어보면 고. 펜타를 누굴 뺄까? 아, 올라프랑 얘 모데 빼고. 아, 그림 이쁜데 트위치만 나오면. 어, 이 트페한테 딜 얼마 들어갈까 궁금하다. 트페 때리나? 카서스야. 그렇지. 와, 한방. 아주 육처형도 아닌데 한방. 와, 이거 그냥 당장 랭겜 가서 그냥 다 짓이겨주고 싶네. 너무 좋다.
아, 없다. 트위치 여기 있었어야 됐는데. <laughs> 트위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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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, 트위치 다섯 마리? 오케이. 일단 치감은 먹자. 음, 그래. 이거 먹게 내가. 이거 요리같아 주고. <laughs> 트위치 절대 안 나옴. 아, 오, 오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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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이거 카서스 아무도 안 쓰시나? 어, 아무도 안 쓰시네? 이건 잠궈. 이건 써. 어, 돈 모아서, 기 모아서 한 번에 카삼? 카삼 버프돼서 이제 여섯 마리씩 때리거든요? 와, 벌써 이, 벌써 이천 대씩 넣는데 삼성 찍히면은 와, 맛있긴 하겠는데? 돈 되나? <laughs> 둘 다 살 돈 되나? 어, 딱 나오네. 아, 내놔. 총검에 거결. 이렇게 합시다. 아니, 저게 진짜 안 뜨네. 트위치가. 트위치 여기 다섯 마리밖에 없는데 여섯 마리네 이제. 깔비. <laughs> 와, 딜러들 다 한방 그냥. 딜탱 아니면은 카서스. 와, 저 캐틀 한방 그냥 미쳤고. 와, 그냥 딜라인에 탱탱 넣어야겠다. 그건 하나씩 넣어야 될 것 같아. 아, 여기서부터 이제 광란의 개판에서 이제 세잖아 얘. 극도로 위험한 친구잖아 이제. 어? 피통이 좀 다르네. 한번 봅시다. 어떻게 위험하신지.
귀여운데? 너 어떻게 위험하니? 아, 춤만 추는데? 어? 어? 어, 피 안 까이긴 해. 어? 어? 뭐? 뭐, 뭐야? 아, 뭐야, 이거? 어? 아니, 야발. <laughs> 얘네 졌어, 미친. 아니, 이긴 사람 있어, 이거를? 아니, 다 졌어. <laughs> 바이기한테 다 진 거 레전드.
망치 조심하시죠.
어, 트위치 졌다. 이러면은 펜타 낮추고 쓰레쉬 됐다. 어, 이 조합이야. 그리고 방템 이렇게 합시다. 바이기한테 다 진 거 레전드 진짜. <laughs> 일단 여기 딜러들 한방 죽어. 나 이제 육처형이야. 죽어. 와, 지렸고.
젊음과 실력, 그게 최고지.
와, 카스 진짜 말도 안 되게 세다. 라바돈이랑 얘가 좋은 건가? 이 궁합이? 왜 바득바득 게임함. 라바돈 두 개 넣고 카서스 쓰면 되는데. <laughs> 어, 일 대일.
망치 조심하시죠.
저 친구는 네대 못 버틸 것 같은데? 카서스 없고. 얘는 피관리 잘해서 살아있나 보다. 어? 아, 이 사람 니코 있네? 캐틀. 캐틀 내가 두고 있는데? <laughs> 캐틀 내가 세 마리 잡고 있는데? 안 나오지? 그럴만도 하지. 일단 저 캐틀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. 카서스 궁에. 어? 캐틀 피가 많아서 한 번에 죽진 않는구나. 보자. 와, 아칼리 선에서 컷이네. 아우, 얘는 뭐야? 왜 이렇게 뚱뚱해 얘는. <laughs>
젊음과 실력, 그게 최고지.
어우! 어! 떴는데? 이러면은 일단 찍고 펜타 좀 낮추자. 어, 요렇게 가봅시다. 최대한 우리 선생님이 딜 넣는 걸로. 어, 삼이라도 너 앞라인 해라. <laughs> 어차피 카서스가 딜 다해. 봅시다. 카서스 이제 궁 여섯 마리한테 쏘거든요? 와, 시원시원하네 그냥. 어? 막힘이 없어. 뚫어뻥이야 그냥. 이 새끼는 그냥 뚫어뻥임. 죽어. 아유 씨. 이렇게 단단하냐 얘는. 아, 니 고통만 길어질 뿐이야 친구. 죽어. 와, 카서스 삼만 딜.
따분한 인생.
아, 이거 진짜 메타 확 바뀌겠다. 우선 지지.